씩씩한 발걸음 백골부대 장병들 각오 또한 대단합니다.
우리는 내가 깎는다. 가전제품 우리에게 맡겨라. 농기계 수리는 우리에게 맡겨라. 건강은 내가 책임진다.
아, 백골부대 장병들과 함께 봉사활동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마을을 찾아왔습니다. 오늘 저도 정말 복장이 왜 이래요? <laughs> 저도 오늘 열심히 봉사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골! 이것은 백골부대 의무대입니다. 봉사활동을 준비하느라 그 어느 때보다도 바쁘더라고요. 약이 굉장히 많아요.
예.
이 약들이 어떤 분들이 주로 이용하시는 거예요?
할아버지 할머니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그런 식으로 소 안 되고 속 쓰이거나 그런 약을 많이 챙기죠.
친할머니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정성이 가득 느껴지시죠? 두 손은 무겁지만 마음만은 굉장히 가벼웠습니다. 같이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예. 아, 유곡리로. 자, 유곡리로 가겠습니다. 민통선 안의 작은 마을, 54가구에 140명 정도만이 오손도손 살아가는 마을인데요. 이때 울려 퍼지는 이장님의 반가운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농기계 수리, 가전제품 수리, 그리고 의료진이 들어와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저도 왔는데 뭔가 좀 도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뭘 했으면 좋을까요, 이장님?
주민들이 많이 나와서 참석해 주셨으면.
아, 농기계 고장난 컴퓨터. 몸이 아픈 분들은 마을회관 앞으로 지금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혹시 방송을 못 들었을까봐 직접 제가 발로 뛰면서 집집마다 다니는 거지요.
예. 고장난 농기계, 고장난 컴퓨터.
몸 아프신 분들 다 나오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 고추 농사 올해 어때요, 어머니?
올해요?
예.
열매가 적어요.
죽어요? 혹시 뭐 이런 거 수리할 거 없어요?
예, 수리할 건 우리 아저씨가 갖고 지금 수리하러 가셨어요.
이제 한 분, 두 분 오시는 건가 봐요.
네, 어느덧 마을회관 앞에는 고장난 농기계들로 가득했는데요. 사소한 고장에도 고칠 방법이 없었던 주민들에게는 아주 큰 도움이 됐습니다.
분무기 오일실이 나가가지고 오일 새니까 갈아주는 거예요. 지금 새 걸로 교환해가지고 오일이 안 새야지.
백골기동 홍보대의 대민 활동에는 군인뿐만이 아니라 농기계 전문가들도 함께했습니다.
그 군인 같은 경우는 그 차량 정비라든가 이런 것만 해보고 농기계하고는 접해보질 않아가지고 그런 부분은 이제 모르는 거를 가르쳐주면서 서로 이제 그 공유함을 갖기 위해서.
추수를 앞두고 한창 바쁠 텐데요. 장병들을 거친 농기계 지금 고쳤거든요. 벨트 교환하시고 바로 또 밭으로 가셔야 되겠네, 논으로.
아직은 뭐 그렇게 바쁘지 않은데 이제 조금 추석 지역은 이제 아마 바빠질 겁니다.
좀 갈아주시니까 어떠세요?
여러모로 고마우시죠. 뭐 그렇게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그럼 어머니, 어디가 고장나신 거예요, 거긴?
네. 아니, 보일러가 이렇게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불 하는 게 잘 안 된다고.
네. 아, 보일러가 고장났네요.
네.
보일러가 고장났다는 신고를 받고 저 황빈이가 출동을 했는데요. 어느새 백골부대 장병들이 집집마다 방문하면서 벌써 손을 보고 있더라고요.
여기 센서가 저기 컨트롤 박스 접촉 불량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접촉 불량을 해결해 주면 되는데 접촉 불량이 해결이 안 되면은 요거를 통째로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있는 것보다 없는 것이 더 많은 마을. 그래서 그런지 장병들에 대한 고마움은 더욱 큽니다.
잘 됐어요. 이렇게 와서 고쳐주는 게 좋지요, 어머니?
아유, 좋고 말고요. 아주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 아니에요. 저한테 고마워하겠네요. 아니, 그러면 이제 올 겨울서부터는 따뜻하게 지내시겠네.
아유, 고맙죠, 다. 아유, 그러면 좋죠, 이제.
정말 좋으시겠어요. 그런데 이분들은 또 뭘 하시려고 이렇게 바쁘신 거죠?
복장이 심상치가 않지요.
네.
여기 무슨 팀입니까, 여기는?
전기팀.
아, 전기팀? 지금 무슨 공사 생겼어요?
여기 작업한다고 올라가.
저기 꼭대기예요?
예.
뭐가 망가진 거래요?
지금 경계등 안 된다고. 경계등이 안 돼서.
아, 불이 안 켜져가지고?
예.
보기만 해도 아찔한데요. 정말 잘 올라가네요.
주민들을 위해서라면 못할 것이 없다고 말하는 장병들. 능숙한 손놀림으로 해결합니다. 야, 백골부대 장병들 정말 몸을 아끼지 않고 어느 곳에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아유, 야, 이제 불이 환하게 켜지겠죠. <laughs>
농기계 전기 수리뿐만이 아니라 여러 과목의 진료를 받을 수 있었는데요. 아파도 병원에 한 번 가려면 많은 시간과 돈을 투자했던 불편들, 장병들 덕분에 불편함이 많이 줄었습니다.
자식들은 전부 이제 후방으로 다 나갔지. 이제 늙은 부모들은 이제 둘씩 다 있어 여기.
예.
그러면 나갈 시간이 없어요 일하느라고. 그래가지고 오늘 또 이렇게 오셨길래 아, 이거 잘 됐다 그러고서 와서 치료받는 거죠.
거동이 불편한 어른들을 모시고 한방과 일반 진료 등 골고루 진찰도 했습니다.
감기가 심한가요?
비상약 하나 살 곳 없는 이곳에서 약 구하기란 쉽지 않은데요. 진료에서 약까지 모두 무료로 백골부대 장병들 정말 기특하죠.
네.
50종류 이상을 갖고 왔고 연고류 같은 경우는 한 20종류 이상을 갖고 왔습니다.
어르신들이 많은 곳이라 아픈 것도 비슷비슷하더라고요.
그럼요. 못 걸어가요. 못 걸어가고 쪼그리고 앉지를 못해요. 우리가 쪼그리고.
너무 아파요. 아주 이 옆구리도 이렇게 아프고 여기도 아프고.
여기저기가 아파도 바쁜 농사일에 쫓기고 먼 거리를 나갈 엄두를 내지 못해 그동안 아픈 것도 참아야 했던 유곡리 주민들.
평상시에 침 맞으려면 어디로 나가셨어요?
와수리.
와수리? 여기서 얼마나 걸려요?
한 40분.
40분?
응. 차 타고.
차 버스 타고.
버스 타고.
아이고, 근데 가까이서만 좋으시겠네요.
네, 좋지.
이발 봉사도 해주시나 봐요.
그럼요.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평상시에 손재주가 있나 봐요?
예, 손재주는 좀 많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요? 그럼 병사들도 막 짜드리고 간부님도 막 짜드리고 그래요?
병사는 주로 막사에서는 병사들이 자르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간부들이나 사단장님 위주로 자르고 있습니다.
사단장님?
예.
그러면
별 다신 분 아니에요?
예.
어르신! 이분이요! 사단장님 머리 깎으시는 분이래요.
그게 영광이네요.
<laughs> 실력이 대단한가 봐요. 멋있어 저도 좋고 기분도 좋고.
여기 장병들이 나와서 직접 깎아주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어르신?
아, 저게 일하다 말고 이거 일하다 말고 왔잖아요. 고맙고.
지금 무슨 일 하다 오신 거예요? 장화 신으셨네?
야, 벼
베시다가. 가려운 곳 긁어주는 효자손처럼 유곡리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곳곳에서 장병들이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마을 사람들로 인해서 고맙고 뭐라고 말할 수 없지 좋죠.
봉사와 함께 기쁨을 느끼지만 어른들을 보면 집에 계신 부모님 생각이 더 간절하게 마련이죠.
아유, 그럼요. 눈물 나오죠.
이렇게 봉사활동 나오는 게 참 기분도 좋고 부모님, 어머님하고 아버님 많이 보고 싶고 사랑합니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항상 몸 건강히 잘 있으면 좋겠습니다. 동우야, 보고 싶다.
풍요로운 추석을 앞두고 마음까지도 풍요로워진 유곡리 주민들과 백골부대 장병들, 백골기동 홍보대의 손길이 필요한 곳에는 언제든지 달려갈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들이 전하는 따뜻한 마음이 앞으로도 쭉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